안녕하세요. 옆집 컴쌤 별종입니다. 오랜만에 대면 수업을 다시 시작하면서 컴퓨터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 오셨습니다. 처음 컴퓨터를 접하는 분들을 만나다 보니 생각지 못했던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컴퓨터에서는 기본이라고 무심코 지나쳤던 부분부터 시작해야 되겠다는 것을요. 저희 수업을 듣는 학습자분들은 대부분이 연배 있으면서 처음으로 컴퓨터라는 걸 배움으로 설레임과 두려움을 함께 갖고 오셨습니다. 늙음하게 대학을 입학했는데 완전 컴맹이라는 분, 또 평생 학습을 시작하려 하는데 인터넷을 할 줄 모른다는 분. 이 영상은 컴퓨터에서 아주 아주 첫걸음이니 컴퓨터를 조금이라도 할 줄 아는 분은 안 보셔도 됩니다. 자녀들이 사용하던 컴퓨터를 그대로 사용한다면 있는 컴퓨터 그대로 사용하세요. 하지만 혹시라도 새로 장만해야 하는 분이라면 저는 이 데스크탑 컴퓨터를 적극 권장합니다. 데스크탑 컴퓨터라 하면 컴퓨터 학원이나 사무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본체와 텔레비전처럼 생긴 모니터가 따로 떨어져 있는 컴퓨터를 데스크탑 컴퓨터라고 합니다. 다음에 보시는 건 일체형 컴퓨터라고 해서 본체를 모니터 안에 집어넣어 책상 위에 고정적으로 설치하는 컴퓨터입니다. 노트북은 많이들 보셨을 테지만 새로 장만하는 분이라면 연배 있는 분들에게 저는 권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첫째, 모니터는 작고 키보드도 붙어 있어서 연배 있는 분들이 사용하기 아주 불편합니다. 노트북 컴퓨터는 어린 학생이나 움직이면서 업무를 보는 사람들이 편리하게 나온 컴퓨터입니다. 컴퓨터를 새로 구입하는 분이라면 본체는 가장 저렴한 것으로 구입해도 연배 있는 우리네는 그 안에 있는 기능을 다 사용 못합니다. 그 대신 모니터는 좀 크고 좋은 것으로 구입하세요. 크다는 것은 최소 24인치 이상, 또 경제력과 설치할 공간이 허락된다면 32인치도 좋습니다. 또 모니터에 전자파 차단이 되는 거라면 더 좋겠지요.
또 하나, 좀 비싸도 집 주변 컴퓨터점을 이용하세요. 자녀와 함께 거주한다면 인터넷에서 저렴하게 구입하여 설치해도 되지만 요즘은 대부분 자녀와 거주지가 다른데 자녀들은 싸다고 인터넷에서 구입하여 설치까지 해주고는 갑니다. 하지만 초보자들은 그 이튿날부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본인도 모르게 키보드 하나 잘못 눌러서 컴퓨터가 작동이 안 됩니다. 그러면 고장났다고 하거든요. 집 가까운 곳에서 구입했다면 사장님께 연락드리면 바로 해결해 줍니다. 연배 있는 분들 위주로 수업하다 보니 이런 일이 왕왕 일어납니다. 고장이 아닌데 고장났다고 하거든요. 직접 말하기 곤란하시면 이 영상을 자녀분들에게 보여주세요. 컴퓨터를 비유해서 말하면 본체는 사람의 머리이고요. 모니터는 머릿속에 있는 걸 표현해내는 도화지, 키보드나 마우스는 그 도화지에 글이나 그림을 표현하기 위한 필기구라고 생각하시면 큰 무리는 없을 듯 합니다. 마우스나 키보드는 비싸거나 저렴하거나 사용하는 데는 차이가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히려 저렴한 제품이 더 사용하기 편하던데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중에서는 알아두셔야 될 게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세 가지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용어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지금 부분이 컴퓨터 바탕화면이라고 부르고요. 그 옆에 왼쪽으로 뭐 그림 같은 게 보이죠? 이것을 아이콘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콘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클릭을 해야 합니다. 컴퓨터 배울 때 제일 많이 듣는 말이 클릭하세요 하는 말입니다. 클릭이라는 단어를 설명드리려다 보니 마우스를 자세히 설명드려야 되겠네요. 마우스를 보면 조각이 나 있는데요. 왼쪽 위를 왼쪽 마우스, 오른쪽을 오른쪽 마우스. 마우스 가운데 보면 톱니같이 생긴 것이 보이는데 그것을 마우스 휠이라고 부릅니다.
클릭은 원하는 아이콘 위에서 왼쪽 마우스를 한번 눌러 선택하는 것을 말하고, 실행시키기 위해선 한 번 눌러서는 되지 않습니다. 원하는 아이콘이나 파일 위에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놓고 왼쪽 마우스를 빠르게 두 번 따닥 소리가 나도록 눌러줍니다. 한글 파일을 더블 클릭하여 실행시켰는데 지금처럼 화면이 작다면 한글 문서 위쪽 표시된 곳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크게 보입니다. 또 궁금한 아이콘이나 파일 위에 마우스를 갖다 놓고 오른쪽 마우스를 한 번만 클릭하면 그곳의 정보가 보여지게 됩니다. 또 한글 문서에서 작업하다 블록을 씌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주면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기능이 쭉 나옵니다. 오늘은 컴퓨터에서 제일 중요한 클릭만 설명드리고요. 드래그나 블록 씌우기 설명은 유튜브 옆집 컴쌤의 한글 3강을 들어주세요. 컴퓨터를 처음 배우시는 분이기 때문에 설명을 더 많이 하면 힘들으시고 끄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컴퓨터 맨 아래 왼쪽을 마우스 갖다 대면 시작이라고 보일 것입니다. 거기 왼쪽 마우스 한 번만 눌러주세요. 마우스를 바로 위에 갖다 대면 전원이라는 글씨가 보일 것입니다. 왼쪽 마우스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맨 위에 있는 절전 모드는 컴퓨터를 한두 시간 사용하지 않을 때 이용하면 좋습니다. 키보드 아무거나 누르면 바로 열려집니다. 또 맨 아래 다시 시작은 우리 초보자분들이 이용하면 좋습니다. 컴퓨터를 하다 무슨 문제가 생겨 움직이지 않을 때 다시 시작을 눌러주면 컴퓨터가 알아서 껐다가 켜지는데 웬만한 문제점은 해결이 됩니다. 또 다음에 시스템 종료는 말 그대로 컴퓨터를 끄는 것인데요. 이 시스템 종료를 누른 다음에는 전원 버튼을 다시 누르지 마세요. 좀 오래된 컴퓨터 시스템 종료는 더 쉽습니다. 화면 맨 아래 왼쪽 시작 버튼을 한 번만 클릭하면 바로 시스템 종료가 보입니다. 시스템 종료 클릭하면 지금 컴퓨터도 전원 버튼 다시 누르지 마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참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